안녕하세요. 오늘도 어, 산행을 하려고 어, 열심히 어, 산죽밭을 뒤집고 있습니다. 어, 이거 어, 여기는 지금 저도 어, 가끔 보는 건데 작년 보고 올해 처음 보는데 십몇 년 산에 다니면서 어, 산죽대가 꽃이 다 피었어요. 여기 보면은 이렇게 여기 전체가 보이실지 모르지만은 어, 다 산죽에 꽃이 싹 피 있네요. 어, 옛날에 이게 저도 작년에 알았는데 산죽꽃이 이렇게 피면은 뭐 어른들 말씀으로는 그의 흉년이 든다고 하더라고요. 어, 이렇게 여쭤보니까 아, 옛날에 울릉도인가요? 울릉도에 어, 가뭄도 지고 어, 백길도 끼, 끊기고 그래가지고 어, 그에 음, 이 산죽꽃 이게 열매가 달리면은 집에 작년에 채취해 놓은 게 열매, 열매가 익으면은 그 쌀처럼 보리처럼 그렇게 돼요. 그러면 그거를 타작을 해가지고 먹었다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어, 무사히 그 해를 지냈다. 그래서 어른들은 이게 피면은 아, 그해 흉년이 든다 그러더라고요. 어, 인터넷 찾아보면은 어, 이게 매년 피는 게 아니라 뭐 어디는 뭐 백 년 만에 한번 피고 어디, 어디는 저기 뭐야 뭐 확실하게 어떻게 얘기는 안 하는데 몇 년 만에 피는데, 이게 웃기는 게 이 산죽꽃이 피고 나면은 그 이 사, 조리대가 다 말라 죽어요. 그해 작년에도 어, 산죽대 폈던데 이렇게 가보니까는 산죽대가 꽃이 폈던데 가보니까 어, 그 말이 맞더라고요. 산죽대가 다 죽어 있었어요. 그래서 올해도 아마 내년 되면은 여기, 여기 피어있는 산죽꽃 때문에 여기 있는 산죽대가 내년에는 다 죽을 것 같은 그런 예감이 드네요. 아, 일단은 어, 그래서 산죽꽃을 다시 한번 선명하게 보여드리고 저는 다시 어, 심산행을 시작하겠습니다. 이따 뵐게요.